요 이룸 베이직 물티슈 같은 경우에는 평량은 오십오 그램 물티슈입니다. 어, 폴리에스테르와 레이온이 섞여 있는 혼합 섬유의 물티슈고요. 그리고 이룸 프리미엄 엠보 같은 제품도요. 어, 폴리에스테르 레이온이 섞인 혼합 섬유의 이제 엠보싱 제품 물티슈입니다. 그래서 베이직과 이제 엠보싱의 차이가 있고요. 평량은 칠십 그램짜리 물티슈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북지역 국회의원들이 헌재의 윤석열 대통령 파면 선고 나흘이 지난 팔 일 오전 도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자청해 빛의 혁명을 이뤄준 충북도민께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네. 우선 세 분께서 어, 도민들께 감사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대한민국의 주권자이신 국민의 위대한 승리입니다. 승리의 길에 앞장서 주신 충북 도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이날 이광희, 임호선, 이강일, 이연희, 송재봉 다섯 명의 국회의원을 대표해 회견장에선 이광희, 이강일, 이연희 의원은 감사와 책임, 통합, 민생이란 크게 네 가지 키워드로 충북도민께 인사를 했습니다. 함께해 준 도민께 감사하고 내란수괴 일당의 책임을 끝까지 물어 재발되지 않도록 할 것이며 갈라진 마음을 잇고 상처를 치유하며 국민통합의 길로 나아갈 것이고 중소상공인과 청년, 농민, 어르신 등 도민이 체감하는 민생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의 책임을 끝까지 묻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민주주의 제도를 더욱 단단히 세워가겠습니다. 도민이 체감하는 민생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겠습니다. 중소상공인과 청년, 농민, 어르신이 피부로 느끼는 정책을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이제는 갈라진 마음을 다시 잇고 상처 입은 국민의 가슴을 치유해야 할 때입니다. 갈등을 극복하고 우리가 함께 지켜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를 되새기며 국민 통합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일각에선 제왕적 국회의 입법 폭주와 줄탄핵으로 국정혼란의 또 다른 책임자 중 하나인 민주당이 내란 세력에 대한 응징을 또다시 선언한 상황에서 과연 윤 전 대통령을 지지했던 절반의 국민을 설득하고 국민통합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겠나라고 반문하며 자가당착에 빠진 민주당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